안녕하세요. 까만 카멜레온의 이은선 작가입니다. 오늘은 카멜레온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물입니다. 하얀 종이, 그리고 찢어서 붙이는 여러 색종이들, 가위하고 풀 있으면 됩니다. 펜도요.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 카멜레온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하얀 종이에 카멜레온을 그려줍니다. 다음 이 가운데 부분을 오려줍니다. 너무 어린 친구들은 자르기가 힘드니까 부모님이 도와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발같이 있는 부분이 조금 자르기 힘들긴 한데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가위 사용 주의해 주시고요. 이렇게 카멜레온 모양대로 잘랐습니다. 다음에는 마음대로 마음에 드는 색깔을 결정해서 붙이면 되는데요. 우리는 까만 카멜레온이지만 주인공은 알록달록 예쁜 카멜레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주로 미취학 아동들하고 많이 작업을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찍고 붙이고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를 풀기도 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되는 대로 막 붙입니다. 너무 아이들한테 어려운 작업, 정교한 작업은 어려울 테니까 이렇게 붙이고 싶은 데다가 붙이고 싶은 색깔의 종이를 마음대로 잘라서 붙입니다. 아이들의 성격에 따라서 촘촘하고 꼼꼼하게 붙이는 친구들도 있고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덤벙덤벙 붙이는 친구들도 있고 이 한 면을 다 못 붙여서 막 애태우는 친구들도 있고 해요.
모양 신경 쓰지 말고 붙이는 싶은 대로 마음대로 붙이면 됩니다. 대신 빈틈이 없이 붙이는 게 중요해요. 꼭 뭐 색종이가 아니어도 되고요. 포장지도 괜찮고 집에 있는 다양한 잡지책이나 이런 데서 사진들 같은 걸 붙여도 되고 마음대로 붙이고 싶은 거를 마음대로 붙일수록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캐릭터가 나오게 되지요. 그리고 자르고 남은 종이에 눈을 이렇게 그려서 잘라 놓으면 나중에 붙이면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렇게 색종이를 빈틈없이 꽉 채웁니다. 그리고 잘라 나온 카멜레온을 이렇게 얹으면 겉에 모양이 갖춰지면서 카멜레온 모습이 완성이 되지요. 그리고 아까 잘라 놓았던 눈도 붙여줍니다. 어떤 친구들은 두 개를 붙이기도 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꼭 카멜레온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좋아하는 동물을 다 만들어서 붙이면 됩니다. 물고기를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하면 물고기 모양이 됐죠. 새를 붙여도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뱀 이런 걸 좋아해요. 좀 무서운 동물. 실물로는 만지지도 못하지만 이런 걸 만드는 걸 좋아하죠.
그리고 아이들이 진짜로 좋아하는 동물이 있습니다. 동물은 아니지만 이런 외계 생명체 같은 것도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만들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요즘 재밌는 그림책도 읽고 재밌는 놀이도 하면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